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제발요. 안동 여행을 다녀왔어요. 사실 안동 가서 가고 싶은 곳이 많았는데 아쉽게도 날씨가 안 좋아서 일 박 이 일 동안 먹방 투어하고 왔어요. 일 탄은 저번 영상을 확인해주세요. 그럼 이번 다녀온 곳을 소개해드릴게요. 도착하자마자 점심을 먹기 위해 말콥버거를 방문했어요. 주차장은 따로 없고 사람이 많을까봐 걱정했는데 일요일 늦은 오후 시간이어서 그런지 웨이팅 없이 바로 들어갈 수 있었어요. 포장 및 배달 주문이 많은 곳이었어요. 왠지 현지인분들이 많이 오셔서 포장해 가시니 여기 찐맛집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내부는 미국 감성 인테리어 소품들이 많았어요. 만 구백 원 더블 말콥버거, 구천구백 원 아보카도 버거, 소다 세트 오천 원을 주문했어요. 소다 세트는 감자튀김이랑 탄산음료를 포함하고 있어요. 버거에는 콜라를 빼놓을 수 없겠죠? 술 대신에 콜라 짠! 감자튀김은 두께감이 있고 바삭바삭하니 기름기가 없이 진짜 맛있어요. 특이한 게 케찹이 아닌 아이올리 소스를 주세요. 갈릭 크림 맛으로 콕 찍어 먹으니 제 입맛에는 케찹보다 더 맛있었어요.
케첩도 이렇게 가져올 수 있어요. 기름기가 하나 없는 바삭함.
비주얼 먼저 보고 가실게요. 아보카도 버거 먼저 한 입. 와, 육즙이 팡팡! 여기 패티고기 맛을 극대화한 느낌이었어요. 번이 푸석푸석하지 않고 촉촉하고 게다가 패티가 간이 센 편이 아니어서 괜찮았어요. 제대로 소고기 패티를 맛보기 위해 주문한 더블 말콥버거는 패티가 두 장. 아, 이거 어떻게 먹어야 되죠? 진짜 큰 게 어마어마하지 않나요? 비주얼만으로도 완전 합격! 한 입에 먹기 힘들었어요. 한 입 했는데 진짜 고기향이 확 퍼지더라고요. 한 입 가득 고기 맛을 즐기고 싶다면 더블 말콥버거를 추천드려요. 저는 개인적으로 깔끔한 아보카도 버거가 더 좋았어요.
너무 더럽게 굽고 있는 거 아닌가?
잠깐 숙소에 들려서 차를 놓고 저녁을 먹으러 다시 나오기로 했어요. 안동하면 한옥 숙소. 한옥 숙소에 있다가 택시 타고 일단 찜닭 골목으로 향했어요. 찜닭이 삼만 이천 원? 아, 고민하다가 저번에 맛있게 먹었던 막창을 먹으러 가기로 했어요. 저번에는 서울 막창을 먹었는데 이번엔 반대편에 위치한 부산 막창으로 고고! 둘 다 정말 평이 좋고 현지인분들이 많이 가는 곳이에요. 야외에 먹으려고 자리를 잡았는데 갑자기 빗방울이 뚝뚝! 다행히도 차양이 있어서 더 감성 있게 즐길 수 있었어요.
참고로 서울 막창은 기본 반찬이었고 부산 막창은 계란찜은 서비스로 주시고 밥 주문 시 된장찌개도 주세요. 둘 다 기본 삼 인분부터 주문 가능해요. 막창 만원 삼 인분 주문. 왜 이렇게 안 나오지 했는데 기본적으로 구워서 나오기 때문에 나온 후에 조금만 더 살짝 구워서 드시면 돼요. 한입 하는데 오? 쫄깃한 막창이 아닌 부드러운 식감에서 나오는 고소함에 입에서 스르륵 녹는 기분? 짠! 보통 막창하면 질기잖아요? 먹어본 막창 중에서 가장 부드러웠던 것 같아요. 짠! 바로 앞에 우수수 떨어지는 빗소리와 수플의 막창까지. 사실 이날 컨디션이 안 좋아서 술을 안 마시려고 했는데 아무래도 한잔 해야겠더라고요. 오늘은 조금만 마시기로 했어요. 먹으면서도 계속 어떻게 이렇게 부드럽지? 정말 열 번 이상은 말한 거 같죠? 진짜 이건 드셔봐야지 알아요. 짠! 옆 테이블에서 갈매기살을 시키길래 만 원 추가 주문했어요. 여쭤보니 일 인분만도 가능하다고 하시더라고요. 마늘 소스가 가득 묻혀져서 나왔어요. 다만 양이 뭔가 적은 기분? 달달하니 쫄깃한 식감에 양념갈비 같은 맛인데 괜찮았어요. 짠! 그래도 개인적으로는 막창을 더 추천! 많이 늦게 나오긴 했지만 기본 계란찜도 소주 안주로 딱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방문하고 싶은 곳이에요. 아침에 일어나서 어디를 가볼까 하다가 시장에 있는 선지국밥집을 가기로 했어요. 매장이 넓고 정말 계속해서 끓이시더라고요. 가마솥 몇 통을 끓이시는 건지. 수요미식회에도 나왔고 실제로 여행객보다는 현지인분들이 많이 오시더라고요. 제대로 찾아온 것 같죠? 메뉴는 만원 선지국밥 단일 메뉴예요. 선지 못 드시는 분은 빼고 주문할 수도 있다고 해요. 그리고 여기 겉절이가 제피가루가 들어있다고 하는데 저한테는 마늘 맛이 더 강하게 느껴져서 괜찮았어요. 선지국밥이라고 해서 선지만 들어있는 줄 알았는데 선지는 오히려 부족한 느낌이 들고 안에 고기가 정말 많더라고요. 큼지막한 사태, 양지도 들어있었어요. 오히려 고기가 더 많은 느낌? 정말 양이 든든해서 배불렀어요. 국물 한입 하는데 와 진짜 진하면서 칼칼하니 얼큰한 국밥이었어요. 육개장 같기도 하고 소머리국밥 같기도 하고. 선지는 잘못하면 냄새 엄청 나는데 여긴 거부감이 없었어요. 탱글탱글하면서 맛있었어요. 평일임에도 바로 만석이 될 만큼 현지인분들에게 인기가 많은 집이었어요. 아, 그리고 여기 특이한 게 포장하면 플라스틱 양동이통에 오, 육 인분을 주세요. 가격은 사만 오천 원입니다. 개인적으로 포장할 정도는 아니었지만 한 끼 든든하게 할 수 있는 곳이었어요.
마지막으로 한옥 카페인 나예누리를 방문했어요. 처음 멀리서 볼 때는 아, 그냥 그런 것 같은데? 싶었는데 안으로 들어서는데 와, 예쁘다! 여기 잠시 쉬었다가 가자 라는 말이 절로 나오더라고요. 공간도 본채, 별채 일, 별채 이 총 세 군데로 나눠져 있다 보니 좋았어요. 전통적인 느낌과 현대적인 느낌이 잘 섞여 있는 카페였어요. 전 단 하나 있는 야외 자리에 착석. 이날 따뜻한 햇살이 너무 좋았거든요. 따뜻한 햇살 아래서 커피 한 잔 마시면 세상 힐링되는 거 아시죠? 엑설런트 라떼 육천 원, 자몽에이드 육천 원을 주문했어요. 엑설런트 라떼는 실제로 엑설런트 아이스크림이 올라가 있는 메뉴로 바로 드시기보다는 조금 녹인 후에 먹으면 달달하니 맛있어요. 자몽에이드도 시럽 맛이 아닌 찐 자몽이 들어가 있는 맛으로 맛있더라고요. 야외에 있으니 새들이 짹짹짹 거리는 소리와 함께 너무 좋았어요. 나무 위를 보니 참새 먹이를 주는 게 따로 있더라고요. 이로써 이번 안동 여행도 마무리됐습니다. 또 다른 맛집이 있다면 추천 부탁드려요. 유용한 정보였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